편지를 한 통 또 받았어요. 바보 누나 김문영이 동생이 김대식 씨인데 아마 지금 호스피스 병동에 있는 걸로 봐서 죽음을 준비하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제 강의를 들으면서 죽음을 잘 준비하고 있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 김대식이라는 동생이 제 목소리 듣는 게 소원이라고 그래서 오늘 또 Shorts를 찍습니다. 천국 가는 길이 무섭고 두렵지 않대요. 굉장히 아름답대요. 정말로 아름다운 꽃도 있고 향기도 좋고 또 그 천국의 분위기가 굉장히 행복하다고 그래요. 그래서 어둡고 깜깜하고 무서운 데 가는 게 아니고 하느님 계신데, 천사들 계신데, 착한 의인들, 선인들 있는데 그곳을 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편안하게 웃으면서 떠나세요. 웃으면서 죽는 게 제일 멋있는 거예요.